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토크 말쌈 플러스입니다. 이천십팔 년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겨울이 깊어질수록 따뜻한 온기를 필요로 하는 곳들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모두가 따뜻한 겨울을 위해서 주변을 한 번 더 살뜰히 살피는 여유가 필요한 요즘입니다. 따뜻한 시선으로 우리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뉴스토크 말쌈 플러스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뉴스토크 말쌈 플러스 첫 번째 코너 현장에선 KTX 강릉선 열차 탈선 사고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보도국 이용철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사고 당일부터 계속해서 현장 취재를 하셨어요. 네, 십이월 팔일 아침이었죠.
네, 그 사고가 났다는 제보를 받고 곧장 현장으로 향했었는데요. 어, 현장에 가본 결과 좀 눈으로 보고 믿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재난 영화에서 보던 것처럼 어, 현장을 좀 묘사해 보면 음, 앞에 기관차 부분하고 객차 한 량이 그 철로 위로 거의 구십 도로 막고 있었고요. 나머지 그 뒤에 여덟 량도 다 탈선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급하게 사진을 찍고 어, 또 영-, 동영상을 촬영하고 현장에서 스탠드업을 하면서 또 봤던 것들은 뭐 다른 언론사 기자들도 있었고 또 철, 코레일 관계자들이 현장에 나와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뭐 정신없이 움직이셨을 텐데 그 당시 사고 현장, 어, 영상으로 먼저 보고 이야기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지난 십이월 팔일 아침 일곱 시 삼십오 분 강릉역을 출발해 서울로 향하던 KTX 열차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열차는 갑자기 덜컹거리기 시작하며 굉음과 함께 심하게 떨렸습니다. 강릉역을 출발한 지 불과 오 분 만이었습니다.
십 분 안 됐는데 갑자기 막 흔들리면서 흔들리면서 그때는 뭐 정신이 없죠. 막 좌우로 흔들렸어요.
아, 그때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그런 생, 막,
어, 뭐 어떤 생각이에요. 진짜 <laughs> 죽는 줄 알았죠.
열차 열량이 선로를 벗어나면서 옆으로 심하게 기울어졌습니다. 열차 두 량은 아예 구십 도로 꺾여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조차 분간하기 힘든 정도였습니다.
최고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인 열차가 시속 백 킬로미터 정도로 달린 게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심하게 기운 열차 안에서 승객들은 제대로 걷기조차 힘들었습니다.
사십오 도 정도 기울어졌어요.
와.
그 여승무원분이 계속 막 넘어지시면서 미끄러지면서 저희 쪽으로 오시더라고요.
네. 아. 아.
열차가 쓰러지면서 출입구가 지면에서 떠 있어 승객들은 간신히 빠져나와야 했습니다. 승무원의 안내가 있었지만 승객 백구십팔 명의 안전한 대피를 돕기 위해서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군인분들이 좀 많이 계셨거든요.
아, 도와주시고.
그분들이 할아버지를 안아서, 예, 내려주시고.
기관실이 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들이 같이 이제 기관소도 구하고 막 그랬습니다.
여기에다 최강 한파까지 몰아쳐 승객들은 한 시간 넘게 추위에 떨어야 했습니다. 열차를 빠져나온 승객들은 버스를 타고 강릉역으로 이동했지만 이후에도 코레일의 대응은 엉망이었습니다. 대피 안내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승차권 환급 문자 외에 대체 이동 방안을 안내하지 않아 승객들의 원망을 샀습니다.
대피 과정은 뭐 아주 수준 이하의 수준이었고 뭐 어떻게 조치도 없었고 뭐 야, 이건 참 대한민국의 케이티엑스가 이 정도였다는 게 참 한심스럽습니다.
뭐 대피 안내 방송이 없어서 승객들이 자력으로 열차에서 빠져나올 정도로 현장 통제가 안 됐던 모습입니다. 어땠나요, 그때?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그 앞에 기관차와 객차가 완전 철로를 그림에서 보셨다시피 완전 막고 있었고요. 그 뒤에 있던 객차들은 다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승객들은 대피하는, 대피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장을 보고서도 믿겨지지 않고 코레일에서, 코레일에서는 사람들이 나오긴 했지만 좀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서 상황 정리하는데 정신이 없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뭐 영상에서 보고 또 이야기를 이렇게 직접 들어도 사실 믿기지 않을 정도의 상황이었다고 짐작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승객들은 열차에서 어떻게 빠져나왔는지, 그리고 또 그 사고 현장은 어떻게 벗어날 수 있었는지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예, 그 승객들을 만, 현장에서 만났던 이제 기자들을 통해서 저희가 보거나 인터뷰 내용을 확인해 보면, 어, 다들 너무 처음에는 당황해서 어쩔 줄을 몰랐고, 그나마 이제 그 승객들 가운데 군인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어, 직접 승객들이 밖으로 탈출하는 것들을 많이 도와줬고, 오히려 승무원들 사이에서는 뭐 아시겠지만 신속하게 대피를 하게 한 데도 있었지만 자기가 허가권이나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다른 쪽에서 확인하고 하면서 좀 늦어진 부분, 그렇기 때문에 혼란이 좀 더 가중됐고, 또 밖으로 나왔, 밖으로 나와서도 아시겠지만 그날에 유독 추웠습니다, 아침에.
맞아요. 네.
그래서 인근에서 그 탑승했던 승객들이 비닐하우스를 찾아서 거기서 일단 추운 몸을 좀 녹였고, 그 이후에 소방서에서 이제 그 대체 버스를 마련해줘서 그 버스, 대체 버스를 타고 강릉역으로 이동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그 과정에서 코레일의 역할은 어떤 거였죠?
일단 코레일 측도 처음에는 그 사고가 난 거에 대해서 뭐 좀 대처가 미흡하지 않았나 놀랐기 때문에 여러 가지 아니면 그 안에서 미비했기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대처가 좀 미비했다라는 지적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그날 그 사고대책본부도 사고 직후에 꾸려지긴 했다고는 하지만 처음에는 좀 일사불란하게 진행된다기보다는 우왕좌왕하는 모습들이 현장에서 많이 포착됐습니다. 이 사고로 전차선 등이 끊어졌고 레일 사백 미터와 침목 삼백여 정이 망가졌습니다. 승객과 역무원 등 모두 열여섯 명이 다쳐 인근 병원에 분산돼 치료를 받았습니다. 코레일은 뒤늦게 강릉역과 진부역 구간에 연계버스를 투입해 KTX 예매 승객들을 수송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매 승객들에게 안내 문자를 보내고 코레일 직원들이 현장 안내를 도왔지만 혼선은 계속됐습니다. 역에 도착한 많은 승객들이 어디서 버스를 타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하고 강추위 속에 한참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버스를 타더라도 케이티엑스로 이십 분도 안 되는 거리를 한 시간 가까이 가다 보니 일정에도 차질을 빚었습니다.
예상한 도착 시간보다 늦었고 어차피 일 박 이 일로 다니던 촉박한 여행이다 보니까 시간이 좀 잡아먹은 점이 좀 불편했죠.
사고 직후 코레일은 대형 기중기와 인력 사백여 명을 투입해 복구 작업을 벌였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후에도 밤샘 복구 작업이 진행됐지만 속도는 매우 더뎠습니다. 무엇보다도 꺾이고 쓰러진 열차를 선로 위에 올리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사고 발생 서른아홉 시간이 지나서야 사고 열차들은 겨우 선로 위에 모두 세워져 차량 기지로 옮겨졌습니다. 탈선 열차가 치워지면서 선로 보수와 침목 보강 등의 마무리 정비도 속도를 냈습니다. 그리고 사고 마흔여섯 시간 만에 KTX 강릉선 열차 운행은 정상화됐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사고로 국민 여러분들께 큰 불편과 심려를 끼친 점에 대해서 우리 코레일 임직원들을 대표해서 어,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레일은 피해 승객들에게 승차권 환불과 대중교통 이용료 보상 등의 대책을 내놨습니다. 그러나 연이은 KTX 사고에 승객들은 불안감을 떨치지 못했습니다.
일반 전철 기차 타기에는 너무 멀고 시간 걸리고 해서 이용하는 건데 걱정은 되죠. 앞으로 여행할 때 어떻게 이런 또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지는 모르는 거니까. 네네, 그 부분은 걱정이 되는.
뭐 버스는 준비가 됐지만, 어, 뒤늦게라도 버스가 준비가 됐지만 승객들이 어떻게 이용을 할 줄 몰라서 이제 혼선이 빚어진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일 현장 피해는 어느 정도였나요?
일단 그 KTX 강릉선 강릉역에서 진부역 구간이 열차가 운행을 중단했고요. 그다음에 승객하고 직원에서 열여섯 명이 다쳐서 인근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연계버스가 투입되긴 했지만 어, 이게 제대로 승객들한테 전달이 안 되다 보니까 또 어디서 타야 되는지 또 어떤 방법으로 타야 되는지를 모르고 일단 서울로 향하던 분들이었기 때문에 서울로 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지연되고 하다 보니까 또 거기서 각각 일정에 차질을 빚으신 분들 얘기도 계속 뒤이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어, 사고가 나자마자 이제 코레일에서는 어, 긴급 복구 작업에 들어간 상황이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승객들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고 열차에 타고 있었던 승객들 그리고 또 뒷차를 예매한 승객들이 있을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코레일의 대응은 어땠나요?
일단 그 거기 승객들에 대해서는 연계버스를 이용해서 진부역으로 옮겨졌고 진부역까지는 케이티엑스가 다녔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승객들을 실어 날랐던 거로 확인이 되고요. 그다음에 예매 승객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기차가 가면 탈 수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와서 우왕좌왕하고 한때 그 강릉역 주변에서 큰 혼란이 일어났었죠. 어, 그 역무원실에, 그러니까 티켓팅을 하는 곳에 가서 어떻게 돼야 되는지 물어봤는데 그쪽에서도 사실은 대응 절차가 원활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승-, 예, 예매 승객들도 혼란이 있었고 뭐 그쪽에서는 문자를, 안내 문자를 전송했다고 하지만, 어, 현장에서 티켓팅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여러 그 예매 승객들이 피해를, 에, 어려움을 겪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음. 음. 그 복구 후에 이제 첫 차가 월요일 아침에 출발을 했어요. 그 오영식 코레일 사장이 같이 탑승을 했는데 뭐 안전하다 이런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거였겠죠. 음. 근데 이 첫 차가 출발하기까지 좀 어려움이 있었다고요.
네, 당초에는 한 네, 그 출발하는 당일날 네 시쯤이면 이게 다 준비가 되고 시운전을 하고 다섯 시 반에 강릉역에서 출발한다라고 이제 코레일에서, 어, 계획을 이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현장에서 그 현장 취재 기자에 따르면 출발하기 전까지도 이게 다섯 시 반에 출발할 수 있다 없다를 두고 코레일 내에서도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래서 끝까지 하면서도 여러 가지에 대해 혹시나 하는 우려 때문에 어, 긴급 복구 작업을 하기, 하긴 했는데 또 혹시나 사고가 나지 않을까 우려도 좀 컸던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몸소 그 코레일 사장이 타고 그걸 보여주지 않았나 싶고, 어, 복구를 했다고는 하지만 현장을 가봤을 때는 보통 케이티엑스가 최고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가고 보통 그 구간에서는 백 킬로미터로 많이 운행을 하는 구간인데, 어, 저희 현장 가서 봤을 때는 한 뭐 코레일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유지한다고 했는데 그 탑승한 기자 얘기를 들어보면 한 십오에서 이십 정도 속도로 거의 저속으로 그 구간을 통과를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어.
저도 그 근처에서 봤을 때는 그 근처에 와서 확 속도를 줄여서 지나가고 다시 속도를 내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음.
그러니까 완전 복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임시 복구고 계속적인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 발생 여덟 시간여 만에 코레일은 강릉에서 긴급 브리핑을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오영식 코레일 사장은 사고 원인을 언급하면서 추워진 날씨에 따른 선로 이상 가능성에 대해 말했습니다.
기온이 갑자기 급강하할 경우에 선로 부분에 이상이 발생될 수 있을 거로.
사장의 언급에도 불구하고 코레일 측은 모든 가능성을 예단할 수 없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여 혼선은 더 가중됐습니다. 그리고 하루 뒤 코레일 사장은 사고 원인에 대한 입장을 바꿨습니다. 사고 이튿날 국토부 장관이 사고 현장을 방문한 자리에서 하루 전과는 다른 내용을 보고했습니다.
지금까지 자체 조사한 결과로는 선로 전환기 전환 상태를 표시해주는 회선 연결이 잘못되어서,
사고 이후 항공철도사고조사위원회가 초동 조사한 결과였습니다. 서울로 향하던 열차가 정상적으로 지나가기 위해서는 선로 전환기가 선로 왼쪽에 확실히 붙어 있어야 하지만 사고 당시엔 틈이 벌어진 채 어중간하게 놓여 있었다는 겁니다.
한 반쯤 전환이 돼서 차량 기지로도 좀 반 되고 서울 쪽으로도 반이 되다 보니까 이제 뭐 연쇄적으로 이렇게 탈선이 되지 않았나.
코레일은 이런 사실을 미리 알고 역무원들이 현장 점검을 벌였지만 제대로 손을 쓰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두 선로의 전환기는 사고 지점에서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기계 신호실과 유선으로 각각 연결돼 있었지만 회선이 거꾸로 연결돼 있어 엉뚱하게 정상 작동하는 선로 전환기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 인식해 역무원들이 잘못 점검한 것으로 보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회선 연결이 개통하기도 전인 지난해 구월부터 이미 잘못돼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는 겁니다.
그때 점검했을 당시에 이미 그럼 잘못 연결돼 있었던 거네요?
네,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그 사이 평창올림픽 때라도 잘못했으면 어떨 거라겠어요?
그러니까 그때 장애가 발생됐다 그러면 이런 문제가 있었겠지만 다행스럽게 그동안은 장애 발생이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사고 현장을 찾았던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국민들께 변명의 여지가 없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런 사고가 또다시 발생한 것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사죄 말씀드립니다.
김 장관은 또 코레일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다며 조사가 끝나는 대로 응분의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항공철도조사위원회는 열차와 선로, 제어관제 시스템 등을 종합적으로 감식한 뒤 빠르면 이달 안에 정확한 사고 원인과 재발 방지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선로 전환기가 문제였다. 이 선로 전환기, 선로의 방향을 바꿔주는 기기란 거죠. 어, 좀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앞에서도 보셨다시피 그 기차, 열차는 일반 차량과 다르게 그 분기점, 그러니까 길이 갈라지는 곳에 대해 곳에서 방향을 잡아주는 게 선로 전환기라고 있습니다. 그 장치가 오른쪽으로 가야 될 때는 오른쪽으로 붙어서 그쪽으로 갈 수 있게 해주고 그 반대쪽일 때는 반대쪽으로 갈 수 있게 해주는데 그 선로 전환기에 문제점이 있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기계적인 결함이 일차적으로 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사고 발생하기 삼십 분 전이죠. 그 지난 팔 일 토요일 일곱 시에 그쪽에서 이제 이상신호, 그러니까 그런 장치가 있고 이 장치에 이상신호가 있을 때 이것들을 감지해서 뭐 신호등처럼 보여주는 게 그런 그 감지기인데 거기서 이상신호가 떠서 어, 강릉역과 이런 그 코레일 직원들이 가서 현장 가서 점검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어, 정말 정작 사고가 있었던 부분은 다른 곳이었는데 이 이상신호, 이 감지기가 잘못 작동되면서 다른 쪽이 이상이 있는 것처럼 하다 보니까 이 코레일 직원들은 잘못됐다라고 뜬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정말 자, 정말 장, 잘못된 데는 그대로 두고 정상 작동한 데만 보고 있는 사이에 어, 강릉역에서 케이티엑스는 출발했고 저 부분에서 사고가 난 거죠.
사고가.
그렇게 보입니다.
음. 그, 그렇게 되면 이제 부실 설계 혹은 뭐 부실 시공에 대한 논란으로도 이어질 것 같거든요.
네, 일단 뭐 아시겠지만 올림픽이라는 기간이 어, 시출, 올림픽을 시작하는 시기가 이미 정해져 있었고 그 앞에 케이티엑스를 정상화 운영을 한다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올림픽에 맞춰서 개통하려다 보니까 급하게 진행된 부분이 있지 않느냐.
음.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언론 보도에도 나오지만 현장 점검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 왜냐하면 최소한의 인력들이 투입돼야 그것들을 다 점검하는데 인력이 많이 부족한 상황에서 시기는 맞춰야 되다 보니까 제대로 점검도 안 됐고 감리도 미흡한 부분이 있지 않냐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고요.
음. 음.
또, 또 과도한 외주화, 그러니까 코레일 내에서 보면은 이제 정규직들과 비정규직들, 현장의 복구 인력이라든가 그런 전문 인력들을 외주 하청업체나 이런 쪽에서 많이 하다 보니까 음, 그런 데서 발생하는 문제점들이 있지 않냐.
음.
그다음에 음, 철도 노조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강릉선 케이티엑스 같은 경우는 설계부터 문제였다.
음.
어, 아시겠지만 코레일과 철도시설공단 둘 다 문제라는 건데요. 철도시설공단은 현재는 어, 철로를 놓, 놓는 공사를 하는 것들이 철도시설공단이고, 그러면 그 공사가 끝나면 그것들을 받아서 운행을 하고 승객들을 실어 나르고 이런 것들은 코레일에서 맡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원화된 것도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음.
이번 사고는 이미 예견됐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동계올림픽 기간 교통망인 케이티엑스 강릉선이 올림픽 개최에 맞춰 공사를 빨리 진행하면서 곳곳에서 시공이 부실했다는 겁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일월 KTX 강릉선인 강릉 남대천 교량 건설 현장에서 교량이 일부 붕괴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 원인을 조사한 한국강구조학회는 다섯 달 뒤 심한 온도차로 인해 가설물 일부가 파손돼 교량이 붕괴됐다는 결과를 내놨습니다.
온도 변화에 따른 구조 안전성 검토 없이 가벤트 하단에 현장 샵 드로잉에 따라서 스크루 잭을 설치한 것이 사고 발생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이렇게 판단이 되었습니다.
문제의 가설물을 설치하려면 온도 변화를 감안해 시설했어야 하지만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사고 원인으로 지목된 가설물은 당초 설계에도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은 육 개월 동안 안전하고 문제없는 구조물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사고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평창 지역 터널 공사 현장에서 천장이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또 지난해에는 공사용 보조터널에서 콘크리트 구조물이 무너져 내리면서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다쳤습니다. 지난해 구월에는 개통을 앞두고 신호체계를 점검하던 기관차끼리 추돌해 기관사가 숨졌습니다. 여기에 대형 건설사 담합과 금품 수수 등의 비리까지 더해졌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건설사들이 입찰 과정에 담합했다가 수백억 원의 과징금을 물었고 여기에 가담한 건설사 간부들은 구속됐습니다. 또 특정 업체로부터 뇌물을 받고 설계 변경 일감을 몰아준 철도시설공단 간부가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검찰 조사 결과를 보고 그 설계 변경에 따르는 절차 부분도 좀 강화하고 이제 전체적으로 아마 내부적으로 좀 이게 저 강화하는 쪽으로 아마 접근을 할 것 같아요.
결국 KTX 강릉선 건설 과정에서의 총체적인 문제점들이 개통 이후의 사고로 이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음, 올림픽에 맞춰서 공사를 좀 서두르다 보니 결국에 이런 부실 시공이 곳곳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었다. 어, 시간에 쫓기고 또 부정거래 의혹들이 계속 쌓이면서 이런 사고들은 예견돼 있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어, 말, 기간을 정해놓고 그런 그 국책사업이나 에스오씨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물리적인 시간들이, 절대적인 시간들이 필요한데 촉박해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터져 나왔고 그것들이 이번에 불거진 게 아니냐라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고요. 어, 앞에서 얘기 나왔다시피 이제 뭐 대형 건설사 담합이라는 것들은 아시겠지만 어, 그 공사를 들어가기 전에 가격을 다 같이 맞춰서 아니면 어디 입찰 들어갈 때 나눠 먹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경쟁을 통해서 좋은 품질의 그 철도가 건설돼야 되는데 그게 아닌 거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그게 검찰에서 적발이 돼서 문제가 됐었던 거고.
그 영상을 보니까 남대천 교량 붕괴 사고에 대한 이야기가 좀 자세히 나오고 있거든요. 좀 간단히 정리를 해주시죠.
네, 그 케이티엑스를 타보신 분은 알겠지만 대관령의 터널을 빠져나오면 시야가 확 트이면서 지나는 부분이 그 KTX 강릉 남대천 교량 구간이죠. 큰 다리 부분인데 당초 이거, 이 부분을 어, 혹시 강릉 쪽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 그냥 흉측한 그 다리발이 그냥 일직선으로 솟아 있습니다. 근데 당시에는 이것들을 좀 경관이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아치형으로 만들겠다라고 설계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공사 중에 무너진 거죠. 다행히 그 밑에 국도가 지나고 있었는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는데 큰 문제가 될 수 있었던 건데 이게 이제 이천십육 년 일월이었습니다.
음.
어, 삼성물산에서 건설공사를 했었고 음, 사고가 발생하자 이제 전문가 기관인 한국강구조학회가 사고 원인 용역 조사를 해서 유월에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어, 여기서도 이제 처음에 이제 이 KTX 탈선 사고 났을 때 코레일 사장이 추운 날씨 탓을 했었는데 처음에 비슷한 얘기 나옵니다.
음.
예. 근데 여기서도 온도 변화에 따른 그 안전성 검토가 없이 높이 조절 장치가 있습니다. 스크류잭이라고. 그게 이제 파손된 것들이 붕괴의 직접적인 원인이라고 나왔고, 어, 결국은 이제 이 사고 이후에 말씀드렸다시피 남대천 교량은 아치형, 그러니까 경관을 생각한 거에서 그냥 단순형으로 설계가 변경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아치형으로 만들 때 훨씬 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그 사고가 나고 원인을 조사하고 치우고 하다 보니까 이제 공기가 줄어들었을 거 아닙니까?
음. 음.
그러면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것들이 돼서 지금 결과물이 나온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음. 음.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문제점이 제기됐었는데 제대로 밝혀지지 않은 부분은 뭐였냐면 그 높이 조절 장치라고 해서 스크류잭인데 이게 당초 설계에는 빠져 있었다는 건데 거기서 있었고, 또 이게 가설물을 설치하는 데 있어서 온도를 정말 체크를 못했을까라는 부분인 거죠.
음.
전문가들인데 이 지역의 기후와 날씨를 좀 고려해서 한번 지어놓으면 뭐 수십 년 정도 이상 이게 수십 년 정도 이상 이제 유지가 돼야 되는 에스오씨인데 그런 부분을 정말 고려하지 못했느냐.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가 계속 제기됐고요.
음, 네. 사실 이용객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가 안전한가 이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구조적인 문제도 물론 빨리 해결이 되고, 어, 짚어봐야 되지만 승객들에게는 일단 안전이 중요하다는 거, 예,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모쪼록 케이티엑스가 안전하다 이런 신뢰가, 이런 신뢰감이 이용객들 사이에서 빨리 회복이 돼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 역사적인 KTX 강릉선이 개통됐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공사를 시작한 지 오 년 육 개월 만이었습니다. 총 공사비만 무려 삼조 칠천억여 원이 투입돼 고속철선로 백이십 점 칠 킬로미터와 여섯 개의 역을 건설했습니다. 최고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KTX 열차는 서울과 강릉 구간을 한 시간 사십여 분 만에 주파하면서 동해안의 교통혁명이라고 불릴 만큼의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KTX 강릉선 개통은 지역 상권에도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개통 한 달 만에 삼십만 명이 이용한 겁니다.
KTX 분화구노부터 손님이 더 많아졌어요. 더 많아지고 손님이 밤까지 많이 늘어섰어요.
관광객분들께서 상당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주말이나 뭐 이럴 때는 더 많이 늘어나고 저희들로서는 뭐 바쁘죠, 좀.
주말에는 평일보다 더 많은 관광객들이 KTX 열차를 이용해 상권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개통 이후 지금까지 강릉역에서 승하차한 승객은 모두 삼백이십삼만 명에 달합니다. 동계올림픽과 패럴림픽 기간 KTX 열차는 인천과 강릉을 오가며 대회 참가 선수단과 관광객들을 수송하는 핵심 교통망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하루 최대 오십일만 명이 이용하면서 성공올림픽을 견인하는 토대가 됐습니다. 특히 동계올림픽 개최 기간에 방문한 북한 대표단이 KTX 열차를 타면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개통 일 주년을 십여일 앞둔 지난 팔 일 아침, 갑작스런 KTX 열차 탈선 사고는 이런 기대를 실망으로 바꿔놨습니다. 사고 원인과 사고 수습 과정에서 보여준 코레일의 대응은 많은 승객들의 등을 돌리게 만들었습니다.
얼마 안 됐는데 이러니까 좀 불안하지. 우리가 서울 한번 가야 되는데 저렇게 사고가 났는데 불안하다. 이제 그런 거는 봤지. 뉴스 보고 아 저건 아니다.
정부의 질책이 계속되는 상황에서 KTX 관련 사고가 잇따라 여론은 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KTX 강릉선 개통 일 주년 기념행사는 이제 개최하자는 말조차 금기시해야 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수의 승객들은 KTX 열차에 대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탈선 사고의 원인과 책임 소재를 분명히 밝히고 안전한 KTX로 거듭나 국민 신뢰를 회복하는 일이 아주 중요합니다.